하지마. 게임 안 해줄 거면.
안녕하세요. 저는 기탄수학, 전 곱하기를 한번 풀어봤는데, 에휴, 이 키스 뚜껑이 왜 이렇게 안 닫히지?
자, 자기 소개부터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난 전지훈이야.
저는 전주원이에요. 발명은 끼끼이고, 형아는 외계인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12 더하기 9는 전 이걸 더하기로 풀었어요.
얘는 어린애라 계산도 잘 못하네요, 별로.
얘는 12, 12, 12, 12를 9번 더하면 108이 나와서 이렇게 적었고요.
자, 구구단 썼어요?
구구단이요?
네, 1번 문제에 대해서 우리 한번 얘기해봐요.
어찌라고 저 실력인데 못 먹어.
12 곱하기 9 어떻게 풀었어요?
야, 그게 18이야.
꾀꾀기 학생?
저는 요거 이렇게 숫자는 이렇게 이게 왜 썼냐면 나중에 이거 몇 번을 더했는지 헷갈릴까봐 이렇게 숫자를 써놓았어요.
야, 그거 틀렸어. 180.
9번을 더한 거예요?
야, 이거 189야. 줘봐봐. 내가 알려줄게요. 줘봐봐요.
아니야, 주원이 맞는 것 같은데. 자, 너 그리고 주원이 발표할 때 외계인님은 껴들지 마요.
아니에요. 아, 진짜 나 안 해.
그리고 98은
야,
왜?
지금 시청자들 지금 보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버릇이에요?
수영장. 그리고 이거는 너무 쉬워요. 저는 세 자릿수만 몰라. 전 이거는 네 자릿수는 모르고 세 자릿수만 알아요. 세 자릿수 이걸
한번 1번
36을 곱하는 건 괜찮은데 이걸 36을 곱하는 건 몰라요. 이걸 두세 번 곱하는 건 괜찮은데.
알랄 이거를 전주원님은 이거를 계속 더했다는 얘기죠?
네, 12, 9번을, 9번씩.
9번을 더한 거예요?
네, 9번을 더했는데 요게 이렇게 108이 나와서 이렇게 했고 이건 그냥 한 거예요.
9번 더한 거는 맞아요. 근데 곱하기로 풀어 구구단 외워서 풀 수, 예.
이거 낙서한 거 아닙니다. 이거 다 해서 이렇게 밑으로 쓰여 지우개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전주원님은 구구단을 외우면 더 쉽게 풀 수 있는데 왜 더하기를 했어요?
아, 더하기는 2는 2는 4, 봐봐요. 2 후 뭐게요? 그러면 2를 5번 곱하면 답이 나오잖아요. 2, 5, 10. 10이니까 2를 5번 곱하면 10이니까 그래요.
그럼 2, 9 뭐예요?
18 이에요.
그 다음에 9, 1, 1 곱하기 9는?
1 곱하기 9는 9예요.
그러면은 18이랑 90이랑 더하면 얼마예요?
18이랑 90, 108이요.
그럼 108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아, 그렇게 쉬운 방법은 있었구나. 전 더하기로만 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짜증낸 것은 그냥 빨리 풀려고 그런 생각밖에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예. 그 다음부터는 수학 문제 풀 때는 차분히 풀어봐요.
네.
2번은 어떻게 풀었는지 설명해 주세요.
2번은 8 곱하기 7은 이건 모르겠지만 더하기로 한번 계산해봤고, 그 다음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봤는데, 그 다음 요게 648이 나왔어요.
근데 보니까 답이 틀렸어요.
왜요?
왜냐면 더하기로 하다 보니까 꾀꾀기 학생이 더하기를 뭘 실수를 한 것 같아요. 곱하기로 풀어보면 7, 8, 7이 얼마예요?
64?
8, 7이 어떻게 64예요?
54? 어쨌든 막 그런.
가서 구구단표 보세요. 구구단 아직 제대로 못 외웠어요. 구구단표.
근데 저 원래 저 5단까지밖에 몰라요.
그럼 8, 7이 얼마인지 구구단 보고 오세요. 빨리.
8, 7, 2? 56?
예, 그럼 여기다 56 더해보세요.
얘가요?
연필.
얘랑?
예. 50, 아니, 여기 56 써보세요.
56.
아니, 이거 숫자 다 지우고.
56. 네. 지우개가 어디 있나? 저기 있다. 짜야, 짜야. 56? 됐어요.
그 다음에 79 뭐예요?
64? 79, 54?
6. 가서 구구단표 보세요.
79, 63?
네, 그럼 63 여기다 적어보세요. 그 위에 여기다 적어보세요. 60, 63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해보세요. 이렇게.
56?
네.
그러면 요거 110,
5는 4, 아니, 5는 3이랑 6은 여기 63, 아니 잠깐만요.
119요!
63에 맨 끝에 0을 쓰세요. 0.
0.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해보세요.
<laughs> 163?
얘랑 얘를. 아니 어떻게 163이야.
아, 630?
더해보세요. 더해서 얼마 나와요?
630 더하기랑 5, 6, 7, 8, 676?
써보세요.
676?
써보세요.
676? 676?
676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630이랑 50.
687! 6, 8, 8.
예.
잘못 썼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 곱하면 몇?
8, 7에 53?
56.
56?
56 적고 그 다음에
56?
7, 9,
64.
63.
63.
그럼 63에 뒤에 동그라미 하고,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하면 이거 답이 나오는 거예요.
566? 50,
630이랑
6,
56이랑 더하면 뭐가 나와요?
630? 일단 지우개. 630이요? 630 더하기 6, 630 더하기 몇이요? 600.
얘 곱하면 뭐가 나와요?
아니, 63 더하기, 아, 곱하기 뭐요?
63 더하기 7, 9,
64? 응?
6, 63에 뒤에 공 하나 붙이고,
63! 63 뒤에 공 하나 붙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자릿수 봐봐. 하나, 두 자리잖아. 그럼 8, 7이 5,
60, 53, 56,
8, 7이 56, 56을 써보세요. 여기다. 56.
56.
아, 줄 맞춰서 써, 줄. 얘 줄, 얘 줄, 이렇게.
칸.
이것도 여기 있어야지. 아니, 5자는 2줄,
네. 5자는,
6자는 2줄, 이렇게. 5자는 그 줄, 6자는 2줄.
어, 560 몇이구나?
그 다음에 7, 9,